자, 안녕하세요. PQQ입니다. 오늘은 클래시로얄 저희 클랜이 어제 클랜전 상자를 다 모았는데 제가 어제 대회를 하고 있어가지고 클랜전 상자를 열지 못했는데 오늘 클랜원분들 한 분 한 분 클랜전 상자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첫 번째 클랜전 상자는 지원군님의 계정입니다. 자, 과연 재물이 될지. <clears throat> 자, 바로 가보도록 하죠. 골드, 감전, 해골병사, 고블린, 아처, 골렘, 발키리. 어? 와, 첫 끝발이 개끝발이라고 첫 시작부터 엄청 좋은데요? 아니, <laughs> 야, 베인글로리 카드깡에서는 개똥손이었는데 클래시로얄에서는 엄청 금손 아닙니까? 이 정도면? 손 댔다 하면은 그냥 전설 카드가 그냥 <clears throat> 아, 근데 제가 목이 지금 많이 나가가지고 너무 죄송합니다. 아, 이런 거 좀 더 살렸어야 되는데, 와, 얼마 업그레이드 가능! 와, 축하합니다. 야, 진짜 와, 뭐 됐다 하면은 바로바로 그냥 떠버리네. 와, 엄마, 이런. <clears throat> 이 정도면은 뭐 잠금 해제는 아니더라도 2렙을 찍을 수 있으니까 좋은 거 아닙니까? 그래도? <clears throat> 무튼 첫 번째 카드가. 그리고 두 번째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. 자, 클래시로얄 두 번째 클랜전 상자입니다. 자, 바로 가보도록 하죠. 뭐 두 번 연속 전설은 기대 안 합니다, 솔직히. 해골 해골, 일반 카드 다 빠졌고, 다 빠진 것 같은데? 이러면 뭐 나오더라? 아, 야, 이거 재물이다. 야, 약간 조금 컹싸네요. <laughs> 아, 수고하셨습니다. 아서 해리스님의 계정이었습니다. 자, 세 번째 상자입니다. 악시퍼님의 클랜전 상자이고요. 자, 바로 가보도록 하죠. 이게 클랜전 상자에서 전설 카드 나오는 확률이 10%라고 들은 것 같은데, 그러면 <clears throat> 오늘은 그럼 끝난 건가? 자, 가보도록 하죠. 골드, 바바리안, 파이어 스피릿, 로얄 자이언트, 삼총사, 고블린족, 호그라이더 16장. 아, 마녀까지. 이게 첫 번째가 너무 잘 떠가지고, 내 상자도 까야 되는데? <laughs> 어허, 이런. 네, 지금 첫 번째만 전설이 뜨고 두 번째, 세 번째는 약간 조금 컹스하긴 했는데, 자, 네 번째 클랜전 상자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계정은 히히키키님의 계정이에요. 골드, 파이어 스피릿, 얼음골렘, 배틀렘, 아, 호그라이더 5장, 마법사, 고블린통, 로얄 자이언트. 아, 이게 진짜, <laughs> 진짜 10%인가? 어허, 이런. 네, 클랜전 상자깡 다섯 번째입니다. 다크마법사님의 계정이고요. 자, 바로 가보도록 하죠. 아, 전설 한 장만 더 뜨면은 좋을 것 같은데, 희귀카드가 먼저 뜨면은 전설 안 뜨지 않나요? 일반 카드? 일반 카드? 이러면 영웅 카드인가? 아, 내가 잘 사이클을 몰라가지고. 영웅이랑 일반이 엄청 빠지고 희귀까지 빠진 다음에 그때서야 비로소 그 전설이 뜨나봐요. 무튼 다크마법사님의 계정이었습니다. 네, 이제 클랜전 상자깡 여섯 번째입니다. 명칭 없는 도로님 계정이고요. 아, 전설 한 번 더 떴으면 좋겠는데 이거 참. 희귀, 다트고블린, 기사, 미니 페카, 오두막, 뇌전타, 비행선. 이게 전설 먹기가 쉽지 않은 거였네요. 아니, 첫 번째 상자깡에서 바로 나와가지고 <laughs> 쉬운 줄 알았는데 아니네. 네, 이제 일곱 번째인데요. 저희 클랜 <laughs> 1등 유저예요. 예, 4600점 예준님의 계정 상자깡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무료 상자 한번 바로 조지고. 아, 좋아요. 똥 같은 것들만 떴어요. 자, 바로 클랜전 상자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까시죠. 골드. 일반 카드 먼저 뜨면 이거 괜찮던데? 일반 2개? 3개?
4개? 에? 일반만 뜬다고? 희귀. 야, 잠깐만. <laughs> 야, 이거 너무 쓰레기 아니야? 난 일반 다 빠질 줄 알고 엄청 좋아했었는데 일반만 4개 나오네. 와, 다섯, 여섯 장 뭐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섯 장 나왔구나. 소름 돋아버렸다리. 네, 벌써 8번째입니다. JTOK님의 계정 한번 클랜전 상자깡 바로 가보도록 하죠. 골드, 뇌전탑, 박격포, 일반이? 일반 다 빠졌고, 희귀, 희귀. 야! 이거 전설 아니야? 아닌가? 아, 일반이 조금 있었구나. 이거 카드 보는 방법 좀 알아야겠다, 이거. <laughs> 아, 무튼. 뭐야, 몇 번째야, 지금? 8번째까지, 와, 마무리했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이렇게 나왔네요. 네, 이제 제 계정입니다. <laughs> 이제 제 계정이에요, 여러분들. 지금까지의 모든 것들은 클랜원들한테는 미안하지만 재물이었습니다 라고 말하고 싶지만, 첫 번째 상자에서 전설이 떠버렸어. 야, 이러면은 내 거 안 뜨지. 무료 상자 먼저 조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골드 상자도 이렇게 또래기만 뜨네요. 자, 클랜전 상자. 제발 열기구인가? 그거라도 떴으면 좋겠어요, 저는 지금. 제발. 자, 대망의 제 계정 바로 가보도록 합시다. 자, 첫 번째 골드, 두 번째 일반 카드, 바로 희귀 카드, 일반 카드, 희귀 카드, 희귀 카드, 영웅 카드, 일반 카드. 나 화살 190장은 <laughs> 너무 오버 아니냐? <laughs> 아, 그래도 화살을 많이 쓰니까 뭐 나쁘지 않네요. 예. 아, 약간 뭔가 초반에 그 일반 카드가 100 몇 장이 나와야 되네.
무튼 이렇게 클랜전 상자 완료했습니다. 신청해주신 모든 클랜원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 클랜이 이제 점점 200점씩 올리면서 저 또한 점수를 올리죠. 이번 주는 3200점 물갈이를 합니다. 그 다음에 3400점 그렇게 하면서 제 최대 목표는 일단은 4000점. 4000점을 커트로 둘 거예요. 뭐 저도 계속해서 올라갈 테지만 그때마다 많은 유튜브 시청자분들이 점수 높으신 분들, 트로피 높으신 분들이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조만간 8레벨이 되면은 토너먼트도 열 거니까 재밌게 한번 클래시로얄 즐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무튼 그러면 여기까지였고요. 나중에 또 대리 상자깡이라든지 클랜 상자깡이 있다면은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PQQ였습니다.